안녕하세요. 미라클터치 엘에이 센터입니다. 오늘도 미라클터치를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깔판과 항공모함을 이용해서 목과 어깨를 좀 더 적극적으로 파워풀하게 풀 수 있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항공모함에서 손님들께서 이렇게 목 뒤로 놓고 주무시죠. 네, 주무시기도 하고 목과 어깨를 충분히 풀어서 이 어깨와 목과 뇌 쪽으로 에너지가 충분히 흘러가게 해주시는데요. 이렇게 누워서 가만히 쉬는 방법도 있지만 목 뒤가 거북목이고 또는 일자목이고 어깨가 round shoulder고 하시는 분들은요, 여기 이 상태에서 힙을 살짝 들어서 위로 흔들어 주시면은요, 한 열 번 정도만 흔들어 주셔도 강하게 이게 풀어져요. 그런 다음에 고개를 왼쪽, 오른쪽으로 돌려가면서 흔들어 주시고 반대쪽으로 고개를 돌려서 흔들어 주시고, 그 다음에 만약 내가 어깨 쪽으로 좀 더 풀고 싶으시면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어깨의 각도를 좀 바꾸셔서요, 뼈의 위치를 아, 풀고자 하는 곳에 위치를 잡으신 다음에 살짝 흔들어 주시는 것도 협착된 부분을 풀어줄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이런 식으로 뒷부분을 풀어주시고요. 겨드랑이나 양쪽에 림프 구간을 좀 더 오픈하고 싶으신 분은요, 방향을 돌리셔서 직접적으로 겨드랑이 쪽으로 항공모함에 겨드랑이를 대시고 림프 구간을 오픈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